네, 겨울에 촬영하는데 옷이 교복이었어서 사실 굉장히 추웠던 것도 사실이고 거의 다 야외 씬이었어서 되게 추웠던 것도 맞는데 막 레깅스를 저희가 막 두 개씩 신고 <laughs> 그랬었던 기억도 있고 가장 제 기억에 힘들었던 촬영은 저는 약수동에서 찍었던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 그때는 네, 그날 그거 찍을 때.
음. 음. 아, 그 화염방사기 당시. 예.
근데 보통 모든 촬영이 거의 24시간?
<laughs>
시작하면 <laughs>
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
그쵸? <laughs> 그런가?
그런가? 아닌가?
그랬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되게 오랫동안 찍었었던 날이 되게 많았고 특히 그날은 12월 31일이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저희가 분장할 공간이 없어서 그때 재봉하는 공장에서 분장을 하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다 같이 카운트다운하고 그 재봉 공장 안에서 <laughs> 다 같이 신년을 맞았던 기억이 저한테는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카운트다운. 네. 신년을 맞아. 음. 맞아.